귀여워. 제가 마테호른이에요? 와. 내가 알기로 baggage가 들고 타는 거고. 아니면 내일 좀 아침에 일찍 움직여 가가지고 내가 확인해야지. 어제 그것 때문에 좀 공항에 일찍 왔거든요. 지금 여덟 시 이 분인데 <laughs> 나 두 시 비행기인데, 근데 이게 어 그래서 일, 일부러 일찍 와가지고 공항에다 확인했는데 나 되는 거래. 이거 checked baggage가 하나가 되어 있어가지고 아마 티켓은 안 나왔는데 공항에서 지금 세 시간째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 네 시간 더 남았어. 나 맥도날드에 있는데 참새 날아왔어. 귀여워. 오. 무사히 check bag drop을 했어요. 그 확인하고 아침에 메일, 어제 메일 넣고 아침에 확인하고 하니까 된다고 해가지고 수화물 붙였고, 무게 뺀다고 뺐는데 이십사 점 오 킬로그램 나왔는데 그냥 추가 요금 안 받던데 그냥 바로 해가지고 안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해가지고 이제 한 네 시간 기다렸고, 아니다, 다섯 시간 정도 기다려가지고 이 층에 가면은 이제 보딩 하는 데가 있다 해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전까지 여기서 공항에서 했는데 지금 이백 유로 환전했는데 이백 유로 환전하면 원래 백구십오 프랑 줘야 되거든, 스위스로. 근데 백삼십오 프랑 주는데 아마 여기 많이 떼고 이래서 그런 것 같은데, 분들은 스위스 가실 분들은 미리 환전하시는 걸 추천해요. 여기서 너무 비싸네. 스위스 도착했는데 비행기 거의 한 시간 연착돼가지고 도착이 한 시간 정도 늦어졌거든요. 좀 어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차표 끊었는데 칠십사 프랑, 한 십만 원 정도 나왔는데 두 시간 반 걸리고요. 이게 보니까는 좌석 번호가 없어서 물어보니까는 아, 이 등석 칸에다가 아무데나 앉으면 된다고 하거든. 튠호수 마테호른 산이 있는 곳인데, 감탄밖에 안 나와. 감탄밖에. 물 색깔 봐. 인터라켄 서역에 내려가지고 지금 이제 숙소로 가는 길인데 나 여기 너무 좋아. 일단 역 근처인데도 너무 깔끔하고, 근데 여기 한국인 그냥 사람들 <laughs> 어, 거의 열두 시간 걸렸는데 여기 오는 사람들 그냥 거의 기차역에서 내리는 사람들 거의 칠십 퍼센트 한국인이라 가지고 한국말로 들리고 한국말로 사람들이 알아서 해줘. 버튼 누르셔야 돼요. 예. 건물들도 이탈리아는 우리가 왕이다, 개쩐다 우리가, 이런 느낌이었으면 여기는 그냥 우리 여기 살고 있어요 정도? 길거리도 너무 깔끔하고 도로도 잘 돼 있고 홈리스들도 없고 일단 자연 풍경이 비온 뒤인데도 괜찮네. 나쁘지 않네. 어, 러닝 뛰면 진짜 좋겠다. 아, 그냥 길거리가 너무 깨끗하고. 아, 아 여기 이거 소파 베드죠?
네, 맞아요.
어차피 제가 마테호른이에요? 와, 미쳤어. 방 구름이 가려졌다. 완전 서울.